안녕하세요. 혜인이네꽃다육입니다. 오늘 날씨가 봄날씨 같아요. 봄날씨. 며칠간 그렇게 춥더니 오늘 또 이렇게 따뜻하네요. 영상 구 도네요. 구 도. 완전 봄날씨 같아요. 음, 창틀에 다 위에 올려놓고 방금 밖에도 밖에도 다 내놨어요. 이렇게 창틀에. 일주일간은 영상이네요. 날씨가. 이렇게 일주일간은 따뜻해서 밖에 창틀에 다 내놨어요. 잘 안 보이시죠? 날씨가 진짜 좋네요. 어, 여름 날씨예요, 오늘. 햇빛이 너무 좋아요. 완전 여름이에요, 여름. 여름 날씨. 이렇게 창틀에 다 올려뒀어요. 음. 얘는 골든 글로우. 골든 글로우 서비스로 받은 아이. 얘는 물을 한 번 주면은 진짜 오래 가네요. 수분을 딱 머금고 있어요. 얘는 빅레드. 빅레드입니다. 얘는 도테랑. 저희 집의 묵은둥이. 얘는 목대를 안 만드나? 목대가 살짝 생겼어요. 얘는 우리 집에 온 지 진짜 오래됐는데 한 삼, 사 년? 엄청 오래됐어요. 여기서 입장대에서 이 꽃이 진짜 많이 했는데 목대를 쉽게 안 만드네 얘는. 도테랑. 얘는 까라솔 위에다 올려뒀어요. 햇빛 더 잘 보라고. 까라솔 잘 보이시나? 얘도 도테랑 잇꽃이. 아이, 홍매화. 이렇게 창틀 사이사이 조그만 애들 다 이렇게 끼워뒀어요. 사이사이 햇빛 조금이라도 더 보여주려고.
음, 이 꼬지 아이들도 이렇게 사이 화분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두면은 올려두고 이렇게 창틀 위에 올려두면은 빨갛게 물들면서 이 꼬지가 나오거든요. 이 꼬지가 나오면서 짱짱하게 자란답니다. 음. 얘는 블루엘프. 블루엘프 사이에 백모단 하나 이렇게 끼워줬어요. 미니 화분 가운데다가 이렇게 끼워뒀어요. 작으니까 가운데다가 올려줘요. 얘는 온슬로우. 온슬로우 잇꽂이에요. 얘도 예쁘게 물들고 있어요. 햇빛을 보니까 이렇게 빨갛게 물들고 있어요. 얘는 저번에 추울 때 창틀 위에 올려뒀더니 냉해 입었는가 조금 상태가 안 좋아. 얘는 괜찮은데 얘는 조금 안 좋아요, 상태가. 얘는 프리티 잇꽂이 다 나왔어요, 잇꽂이. 얘는 백모단, 백모단. 얘네도 잇꽂이. 얘 방금 옮기다가 부서졌어요. 염좌. 옮기다가 얘가 껍질가 얇아가지고. 얘는 그냥 어 일반 염좌거든요. 잎장 큰 아이. 원종, 원종 염좌. 얘도 잇꽂이 한지 일 년? 일 년 된 것 같아요. 저희 이사 오기 전에 했거든요. 예, 잎장을 한 두세 개 얻어가지고 잇꽂이 했는데 일 년 더 됐어요. 예. 근데 요만해요. 엄청 조그맣죠? 얘는 오팔리나 잇꽂이인데 목대가 부러졌어요. 얘도 오팔리나 잇꽂이. 밑에 아이들 이게 창틀 바로 이렇게 딱 붙여두니까 이렇게 예쁘게 물들고 있어요. 예쁘게 물들고 있어요. 얘는 사비아나 로즈. 음, 사비아나 로즈. 잎장이 굉장히 얇아요. 근데 이렇게 예쁘게 장미꽃보다 더 예쁜 것 같아요. 음, 날씨가 진짜 좋아요. 이렇게 햇빛도 엄청 좋고 미세먼지는 좀 있는 것 같아요. 날씨는 좋은데 화창한 날씨처럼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